문제 30번, 30번은 일단 조건을 먼저 보면은 삼각형 ABD에서 <clears throat> 삼각형 ABC가 안에 같은 한 삼각형 안에 들어와 있고, 지금 ABC 삼각형은 AC하고 BC 길이가 같고 지금 AB 길이는 8로 나와 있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거를 C에서 수선을 바로 내리면은 수선이 돼서 지금 이 길이가 2등분이 될 거다. 그러면 지금 H라고 만약에 이걸 잡자. 그러면은 AH하고 BH의 길이가 같은데 그림은 좀 이상하네. BH하고 AH가 길이가 같을 거고, 그럼 4가 될 거다. 4가 될 거고, 그러면 이게 세타기 때문에 이 삼각형 내에서 지금 BC도 길이를 표현할 수가 있어. 그러면 BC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clears throat> 코사인의 세타를 만약 써보면은 지금 BC분의 4가 될 거고, BC분의 4에서 BC를 만들어 보자. BC는 코사인 세타분의 4가 될 거다. 코사인 세타분의 4가 될 거고, 요거는 AC도 길이가 똑같을 거고, 이게 AC가 될 거다. 일단 조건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R1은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삼각형에서 지금 요 부분을 잘라서 보면 이것도 수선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요거는 2분의 세타가 될 거고, 요것도 2분의 세타가 될 거고, 둘 다 2분의 세타가 나올 거다. 그래서 2분의 세타로 나눈 다음에 지금 이 2분의 세타를 이용해서 삼각형 지금 O1 삼각형에서 HBO1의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를 쓰면은 4분의 R1이 탄젠트 2분의 세타가 될 거다. 그러면 탄젠트 2분의 세타를 쓰면은 4분의 R1, 그래서 R1이 4의 탄젠트 2분의 세타가 나올 거다. 그리고 지금 이제 R1이 만들어졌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지금 R1, R2를 일단 구해서 극한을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R1이 나왔고 R2는 지금 조금 까다로웠었는데 어제도 지금 여기서 A에서 쭉 수선을 많이 내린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ACD가 이등변 삼각형, AC 길이가 같고 AD하고 길이가 같다고 돼 있기 때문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아서 수선을 내리면 2등분이 될 거다 또. 그 다음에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자. 내심을 이용해서. 그럼 지금 여기서 조건에 나와 있는 게 세타 ABC, ACD가 그렇죠. 외곽을 이용해야 되겠네. 그러면은 삼각형, 이 삼각형 ABC에서 이것도 세타가 될 거기 때문에 요거는 2세타가 될 거고, 결국은 지금 이 접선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은 이게 세타고 이것도 세타고 그래야 되겠네. 세타 세타로 만들어질 거다. 그러면은 일단은 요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구해야 되는 게 AC 아까 주어졌지. AC가 주어져야 될 거고, 지금 코사인을 이용하면 코사인 2세타가 AC분의 C, 아, 이건 또 뭐라고 했고 CM 해볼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삼각형 ACM에서 잠깐, 잘 보이려나? 삼각형 ACM에서 보면은 코사인 2세타를 사용해보자. 코사인의 2세타 하면은 <clears throat> AC분의 CM이 나올 거고, AC 아까 길이가 나왔으니까 결국 CM은 AC가 코사인 세타 분의 4 곱하기 코사인의 2세타가 만들어질 거다. 그래서 이걸 이제 이용하면은 지금 요 삼각형 지금 O2라고 한다면은 지금 여기서 O2CM의 삼각형에서 탄젠트를 사용하면은 탄젠트 세타가 지금 CM분의 M분의 R2가 될 거고, 그래서 R2는 CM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될 거다. 그러면 CM의 길이가 나오니까 CM 요거를 이용, 위에 거를 이제 이용하면은, 복잡하네. 코사인의 세타분의 4 곱하기에 코사인 2세타 곱하기에 탄젠트 세타 이래 나온다. 이렇게 이제 식이 하나 만들어지겠네. 그럼 R2가 이제 만들어졌네. 그죠? 그럼 R2가 만들어졌으니까 이 위에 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하면은 세타가 0, 0 칸에 가면은 세타 제곱에 R1이 4에, 아이고 안 보이겠네. 4에 한번 4에 R1 4의 탄젠트 2분의 세타, 그 다음에 곱하기에 아이고야 코사인의 세타에 4의 코사인의 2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모양이 여기까지 일단은 정리가 돼야 되고.